몇 위 정도로 보시는지.
여기서 제일 사람같이 안 생겼.
야, 딱 봤을 때 못생긴 거. 나는 왜 안 보는데? 아니, 나 근데 솔직히 나 너무 좀 약간 어이가 없는데 이 남진이가 나한테 갑자기 갑자기 밥 먹고 있는데 옆에 애한테 야, 나 진짜 동현 형이랑 가로수길 가서 외모순위 한번 해보고 싶다. <laughs> 너무 어이가 없는 진심으로 자신감이 있어가지고. 그 얼굴이면 얼굴만 머리카락까지 다.
뭐 머리카락 얘기하시는데 저는 머리 없는데도 머리 안 났으면 좋겠어 난. 진짜.
목 위로 요 얼굴만 동그란 거만 봤을 때는 여기서 뭐 몇 위 정도로 보시는지.
네. 네네.
진심을 다해서.
아, 요, 요, 어, 뭐 이렇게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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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 매미특공대 안에서 요, 여기서 형님 포함해서 포함 형도는 없고.
아, 나 포함 아니 여기 형 동생 없어요 진짜. 어, 일 위부터 얘기해보세요. 일 위.
근데 일단 창민이. 창민이는 잘생겼어 애가. 근데 이게 뭐 꽃미남 이게 아니라 남자답게 뭔가 좀 잘생긴 이, 이, 이목구비가 톡톡. 두 번째는 접니다. 다들 착각한다 이렇게 자기가 잘생긴 줄 안다니까. 동현이 형도 솔직히 얼굴만 딱 봐도 그래 잘생긴, 솔직히 막 형으로 보지 말고.
아, 여기서는 그런 거예요. 진짜 여기 어.
아니, 아니 솔직하게 형이 형이 잘, 잘 잘생겼어 형이.
여기 형 동생 그거 없어. 동현이 잘생겼지, 딱 봐도.
아니, 아, 왜, 왜 그러십니까 형님?
아니, 야, 그런, 아, 그런 거 없어. 여기서 여기 야자 타임 할까?
동현아, 동현아. 제대로 말해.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?
서로 어 하자. 어, 어 오케이 오케이 해.
시작, 시작해? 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어 해.
말할 때 뭐 끼어들지 말고. 지금 말, 말, 어, 조용하게.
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어 죄송합니다.
일단 일, 일이고 내가 이 위야.
음.
그리고 삼 위는 어, 솔직하게, 솔직, 아, 아, 왜?
아, 솔직하게 옆에서 안 보이는 거 아니야? 내가 안 보이는 거 아니야? <laughs>
솔직하게 말할게요.
어. 어.
인수, 왜 인수가, 아니, 생각보다 무서운데 얼굴, 눈, 눈을 보면 귀여운 거야, 얘가.
에이, 형평성이 없네.
너 삼 위야. 삼 위고, 그리고 정훈이, 정훈이가 사 위.
나는 왜 안 보는데? 헐!
내가 말할 때 끼어들지 말했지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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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사 위. 오 위는 아. 승현이, 승현이. 승현이, 승현이. 그리고 육 위가 동현이, 칠 위가 너야. 너가 제일, 제일.
와. 너가 여기서 제일 사람같이 안 생겼어.
야, 야, 여기서, 야,
아,
야, 우리 꼴찌, 꼴찌 제일 많은 사람 예. 이거 맞기.
아, 알겠습니다.
맞방 맞기.
어, 다음, 다음 순위.
일 위는 다 알잖아요. 창민.
어, 창민이 오케이, 오케이.
어. 창민이.
너무 과대평가해 주시는.
너도 중간 이하야. 근데 진짜 심해. 내가 봐도 심해.
이 인수.
어.
삼 위 저.
아. 또 형평성이 좀 어긋나네.
네 약간 골룸 닮았다, 골룸.
너 지금 문기범 닮았어.
아니, 솔직히. 솔직히.
그치?
관장님이랑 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, 얼굴은. 그래서 거의 뭐, 관장님이랑 저랑 공동 삼 위.
아, 사 위? 아, 그래, 고맙다.
공동 삼 위, 공동 삼 위, 공동 삼 위. 공동 삼 위 정도.
오케이, 그럼 다음 오 위.
어, 오등.
솔직하게 얼굴만. 야, 공동 팔 위 해도 돼.
왜 펄터지지?
공동 팔 위 해도 괜찮아.
어, 씨, 어, 좀 심했다. 사람 얼굴 보고 진짜.
오 위 정원이 형.
서 올라간다, 서 올라간다.
나 육 위 석현이.
오.
미쳐! 미쳐!
오케이, 오케이, 나.
자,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일 위 동현이 형.
어! 어!
아, 진짜 이거 보인다!
이유, 이유, 이유.
아니 봐라, 아니 봐라.
보인다!
남자를 상징하는 턱을 봐, 턱. 이 입술 봐, 쭉 퍼진 입술이랑 짙은 눈썹, 남자의 상징.
아, 남자다.
이 기, 남, 기 말려 있고.
어, 남자.
기말.
다 말려. 진짜 그게 다 말려.
이 위 석현이.
와.
와.
아, 역시. 아, 이러면 좀 이상해.
와.
기분 별로 안 좋다. 기분 좋았다가 이 위가 석현이 보고 와서 좀, 아, 이거 뭐야.
근데
삼 위.
승현이.
아.
와,
사 위 인수, 인수.
오.
인수.
진짜 좀 반대로 나오네.
인수가 오 위 창민이 진짜.
와.
창민이 진짜.
자, 그럼 육 위.
저저 당연히 남진은 제가 낫죠.
와. 와.
남준이 꼴찌다. 이유.
남진 이유 그냥 딱 봤을 때 못생겼다.
이유.
저 근데 이 기준이
자. 아, 이렇게 보면 돼. 내가 여동생이나 누나가 있어. 얼굴만 보고 누나나 여동생이 같이 다녔을 때 좋겠다. 그런 느낌.
어 그럼 저 일단 일 위는 석현이 형.
오!
와. 아니, 피디님이 웃는다, 웃는다.
아.
아니 석현이 형 요즘 유행하는 얼굴이에요.
와, 사람 제대로 볼 줄 아네.
요즘에 유행하는 얼굴은 뭐야 도대체?
어벤져스 타, 타노스 얼굴이 아니 타노스.
아니, 유행 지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이 골. 일 골?
일 골.
또 일 골 여기 있지 않아?
아, 제가 일 골.
일 골, 오케이.
누가 꼴찌했지?
아, 제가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.
예.
자, 일 등 윤창민입니다. 아. 얼굴만 봐도, 아니, 누가 봐도.
맞아, 맞아.
자, 그리고 이 위.
이제부터 진짜 싸움이다.
아, 인수. 어. 인수가 얼굴이 그래도 턱이 요, 요 두 개가 갈라진 턱.
어.
어, 엉덩이 턱, 엉덩이 턱.
엉덩이 턱이랍니까?
쌍턱.
이게 서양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동양인 잘 드문 어, 매력 포인트.
엉덩이 턱. 예. 예.
진짜 어렵다. 삼 위 하겠습니다. 삼 위. 아, 너무 어려워.
아.
너무 없어.
아.
내가 삼 위 정도 된다고 생각해. 어.
자존심 사 위.
아, 나는 남진 사 위.
우와!
와.
왜냐면 머리카락은 없지만 그래도 눈, 코, 입 봤을 때는 턱이나 이런 게 괜찮아.
드웨인 존슨이죠, 한국에.
네. 드웨인 존슨? <laughs> 오 위 저는 고석현.
어.
<laughs> 고석, 석현이 그래도 남자답게 생기고 눈썹이나 괜찮고.
아, 요즘 물이 올라가지고.
자, 육 위 이정환.
와!
아, 이
와!
저는 공동 일 등
네.
윤창민과 고석현.
이유 뭡니까?
잘생겼으니까.
어떤 부분?
멋있고 잘생겼.
황인수 선수 순위에 따라서 맞박이 결정됩니다.
예. 이 골, 삼 골, 일 골입니까?
네. 본인 포함.
아, 일 등은 창미, 예, 예, 창미 선수.
아, 윤창민. 어, 역시.
네.
자, 이 위.
아, 동현이 형님.
아!
아.
어. 아, 자, 삼 위 가겠습니다. 삼 위.
삼 위 시작하겠습니다. 아,
오케이.
아.
아.
자, 바로 사 위 갑니다.
정원이 형님. 아.
오.
와.
꼴찌는 안 했다 내가.
자, 오 위.
사실상 지금부터지.
자, 오 위.
어, 타노스. 석현이. 아.
친구라고.
대망의 육 위.
와, 진짜 치명, 둘 다 치명적이다.
와. 과연?
어, 치명적이다.
승현이 형 육 위 하겠습니다. 승현이 형 육 위 하겠습니다.
아! 뭐예요, 뭐, 삼 대 삼이에요?
네.
자, 안녕하십니까. 네, 일단은 저희 매미킴티비에 출연에 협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외모 순위를 해가지고 일, 이 위가 나왔어요. 그래서 소개팅을 받았는데 커피숍에 딱 왔어요. 근데 딱 왔는데 두 분이
매력 어필 한번 하시죠, 형님. 매력 어필.
예, 예, 매력, 매력 포인트, 매력 어필. <laughs> 지금 자, 매력 어필 박승현.
와, 긴장된다.
아, 저는 말로 안 하겠습니다.
어, 그거 뭘로 할까요? 뭘로, 뭘로 하겠습니까?
이렇게 거만한 거 여자들 싫어하는데, 그죠?
아, 그냥
이렇게 거만한 거 저는.
아, 오케이, 다음 조남지 과장님 메이크업 시간 안 해도 됩니다.
아, 예. 아, 굉장히, 굉장히 정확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.
네네.
미인이시네요, 되게. 안 한다며요!
결정은 혹시 하셨는지? 오!
어, 긴장된다.
어!
이거 진짜다.
어. 여기 온 순간 벌써 끝났었어요? 네. 오! 다 같이 하나, 둘, 셋!
제 진 거예요?
사실 뭐 도토리 키재기, 도토리 키재기고 어, 의미 없는 대결을 했는데 예. 제가 일 등 할 때까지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매미 특공대!